연말연시 만나고 모일 일이 많아지면서 예쁜 식탁을 꾸미기 위해 장식용 냅킨을 사용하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장식용 냅킨이 우리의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가 매일 무심코 사용하는 냅킨의 안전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장식용 냅킨 검사 결과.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연말 모임 행사에서 자주 쓰이는 장식용 냅킨 80여 종을 조사했습니다. 검사 결과 단순히 식탁을 꾸미기 위해 놓는 이 냅킨에서 유해 물질이 다수 검출됐는데요. 특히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일군 발암물질인 포름알데히드가 미량 검출됐다는 점입니다. 포름알데히드는 눈, 코, 목의 자극은 물론 장기간 노출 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유해 물질입니다. 비록 소량이라 해도 만약 이 냅킨을 사용해 입이나 손을 닦는다면 직접 피부와 점막에 닿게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발암성이 의심되는 벤조페논, 그리고 피부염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형광증백제도 일부 제품에서 확인됐습니다. 색이 화려하고 잉크가 많이 들어간 장식용 냅킨일수록 이런 위험성이 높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2. 테이블을 꾸미거나 장식 효과를 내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유해 성분 관리 기준이 일반 위생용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느슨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색감, 그림, 금박은박 디자인 등이 들어가면서 종이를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각종 인쇄 잉크와 첨가제가 사용되는데 이 과정에서 화학 물질 잔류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흔히 사용하는 흰색 갈색 냅킨은 어떨까요? 서울시 연구원은 흰색 또는 갈색의 기본형 냅킨 20여 종도 함께 검사했는데 여기서는 발암물질이나 형광증백제가 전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이 기본형 냅킨은 대부분 국내에서 제작되며 인체에 직접 닿는 위생용품으로 분류되어 엄격한 안전 기준을 적용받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안전수칙. 연구원은 다음과 같은 점을 강조했습니다. 장식용 냅킨으로 입이나 손을 닦지 말 것. 음식 접촉용으로 사용하지 말 것. 특히 색이 화려한 제품일수록 조심할 것. 주로 장식은 가능하나 실제 식사용으로는 피해야 함. 예쁜 냅킨이 곧 안전한 냅킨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연말 분위기를 내기 위해 무심코 사용하는 장식용 냅킨. 하지만 우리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식탁 위에서는 안전 기준을 충족한 기본형 냅킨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식사 자리, 건강까지 지킬 수 있도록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